제조상궁 마마가 또 야 이년아 너는 기미는 안 돼 이년아. 너 어디가 저 소주방 이런 데서 여신하고 가야지 야. 나는 기미하고 싶단 말이에요 마마님 이러면 야 이년아 가채를 못 씌우는데 어떻게 기미를 하니 이년아. 리믹스라고 옛날에 레몬소주 체리소주가 있었어. 리믹스. 그게 그 술을 잘 못 먹는 소주나 이런 생소주 이런 거 잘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신의 물방울 같은 존재였어. 리믹스. 리믹스 같은 거를 마셨어 그때 어렸을 때는. 아니면 그 매화수. 설중매는 비싸잖아. 그러니까 매화수 있지. 매화수는 달달하고 맛있단 말이야. <gasps> 매화수 그렇게 한 잔씩 마시고 그랬었어. 리믹스라고 있었어. 레몬소주. 동년배들 많다. 나이 들은 것들이 여기 다 모였다. 한님 6.25 때도 참전하셨죠? 예, 그 전까지 가야지. 야, 러일 전쟁도 참전했어요. 옛날에 내가 궁중 25에서 야 GJ25에서 약과 만들어서 팔았어. 야 저쪽 어디야 저기 소주방 옆에 있는 그 어디야 저기 궁중 25에는 거기 수정과 뒤집어지게 담그는 궁녀 하나 있었어. 야. 근데 항상 우리 집 와서 약과를 그렇게 사갔단다 사람들이. 예, 내가 궁녀들 중에서는 탑이었어. 야. 팔목 힘이 있는 대로 세갖고 하루에 조청을 두 번씩 꽈봐라 야. 통뼈다 통뼈. 용가리 통뼈가 돼 야. <laughs> 키 183 궁녀. 예, 뭐니 1척이 30cm지 3, 68 6척 궁녀다 야. <laughs> 육척 궁녀. 그 조선시대의 육척 궁녀. <laughs> 알지? 주방 그 소주방이 너무 좁아서 대가리 위로 숙이고 칼질하고 해요. <laughs> 알지? 조선 왕조실록에 알지? 조선 말기 소주방의 육척 궁녀가 조청을 잘 쓰기로 유명했는데 이러면서 알지? <laughs> 호랑이를 잡아오면 그 호랑이 가죽을 15분 만에 아주 정리를 해서 임금님께 진상을 했다는 그 육척 궁녀. 왕 눈에 오지게 들어. 왕이 알지? <laughs> 천값이 많이 들어서 알지. 다른 애들은 다 비단으로 해주는데 나는 공단 그 싸구려 있지. 그 뭐야 광목천 이런 거 알지. 그런 걸로 해갖고 치마해서 입혀주고. 다른 애들은 막 치마에서 빛이 반짝반짝 나는데 알지. 맨날 막 보풀 일어나고 퇴근하면 그렇게 어디 쓰개치마를 쓰고 사라져서 보면 장터에 가갖고 국밥을 막 7그릇씩 처먹고 오고 알지. <laughs> 믿을 수가 없다. 그랬을 거야 전생에. 임금님이 드셔야 될 약과를 있는 대로 훔쳐먹어서 벌 받느냐고 현생에 이렇게 태어난 거야 알지.
정말 팔자 기구하다. 그 약과를 그렇게 만들면서도 맛을 하나 못 보고 기미상궁이 되고 싶어서 기미상궁 시험을 쳤는데 알지. 대가리가 너무 크고 키가 너무 커갖고 가채를 못 올려서 탈락을 해갖고 알지. 그래서 소주방에서 저렇게 일을 해야 된다면서 알지. 소주방으로 발령 나갖고 가채 쓰면 2m. 이건 뭐 궁궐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. <laughs> 네 발로 기어다녀야 된다면서. <laughs> 그럼 독을 먹어도 자체 해독을 뒤집어지게 한다면서. 저건 믿을 수가 없다면서. 저거는 안 된다면서. 알지? 핏줄이 뒤집어지게 돌아서 저거는 기미상궁했다가는 안 된다면서. 임금님이 식사하다야 깜짝깜짝 놀래고 막 까무러치고 기절을 하고야. 앉아있는데 몸 위로 그림자가 알지? 가채 이만한 그림자가 이렇게 서 있어. 기절해야. <laughs> 말 그대로의 태정태세 비혼세다야 진짜. 믿을 수가 없다. 그런 슬픈 사연을 가진, 그런 슬픈 전생의 사연을 가진 소주방 육척 궁녀였었을 거야. 그래서 현생에 이렇게 가게방 아들내미로 태어나서 <laughs> 기미를 봐야 되는데 알지? 한 숟갈 떴는데 반이 없어. 갈비 알지? 갈비 따갖고 <laughs> 뒤집어진다 진짜. 그랬을 거야 아마. <laughs> 조선 왕조부록 옛날에 맞아. 그 김준현 아저씨, 김준현 형이 그 궁녀로 나왔어. 이만한 궁녀. 처음에는 마마 이러다가 전생에 그런 육척 궁녀였을 거야. 육척 궁녀.